기후변화와 온난화는 생태계에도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해양환경 변화가 예상보다 빠른데요. 수온 상승으로 난류성 어종이 늘더니 최근엔 역대급 참다랑어가 잡혔습니다. 수산 정책에도 변화가 시급합니다. 이어서 김기태 기자입니다. 김기태 기자입니다.
성인 키보다 큰 물고기가 어선 크레인에 매달려 있습니다. 푸른색 등에 노란 빛깔 지느러미, 배 쪽은 은빛 자태를 자랑하는 참다랑어입니다. 이 참다랑어는 지난 십육 일 강릉 주문진 앞바다에 놓아둔 정치망에 잡혔는데 무게만 약 백칠십 킬로그램으로 삼백십만 원에 팔렸습니다.
조업은 저희들이 이제 정치망이래 가지고 바다에 이제 그물 쳐놓고 그 안에 돌아는 거거든요. 열 배 정도, 아니 열다섯 배 정도 되겠네요. 이런 게 이쪽에 많이 난다는 거는 좀 물 수온 자체가 좀 변했다는 얘기죠.
최근 강원 동해안에서 칠에서 십 킬로그램 정도의 참다랑어가 잡히기는 하지만 이 정도 크기가 올라온 건 이례적입니다. 이처럼 역대급 크기의 참다랑어가 연근해에서 잡히는 등 동해안 해안 생태계에도 온난화의 영향이 빠르게 확산하는 추세입니다. 특히 수온 상승이 심상치 않습니다. 지난 천구백육십팔 년부터 지난해까지 남해안 일 점 영칠 도, 서해안 일 점 일구 도 상승할 때 동해안은 일 점 팔이 도가 올랐습니다. 같은 기간 지구 해양 표층 수온이 영 점 오사 도 오른 것에 비하면 이 점 오 배나 빠른 겁니다. 해양 생태계 변화는 어획에도 영향을 미쳤습니다. 동해안 올해 누적 어획량은 전년 대비 팔십이 퍼센트, 최근 삼 년 평균의 팔십사 퍼센트 수준인 만 천여 톤에 그쳤습니다. 대표 어종인 오징어는 사백십구 톤이 잡혀 최근 삼 년 평균의 삼분의 일에도 못 미친 반면 난류성 어종인 방어와 삼치 등은 꾸준히 늘고 있습니다.
최근 우리나라 동해안으로 들어오는 동안 난류의 세기가 계속 강해지고 있으며 어, 이로 인해 동해안의 표층 수온도 상승해져 따뜻한 물을 좋아하는 방어와 같은 난류성 어종의 어장이 동해안에 지속적으로 형성되고 있습니다.
동해안 수온 상승에 따른 어종과 어획량 변화가 예상보다 빠른 만큼 수산 정책에도 적절한 변화가 시급합니다. G1 News 김기태입니다.